예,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문정림 의원입니다. 국회 사무처, 국회도서관, 또 예산정책처, 입법조사처의 노고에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회의록 등재 및 관리 관련해서 정진석 사무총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현재 국회 본회의 또 상임위 또 국정감사에 대한 회의록을 기록 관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서면 회의록과 영상 회의록을 구분해서 각각 관련 부서가 어디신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면은 의사고객 소관이고요.
예.
영상은 지금 기조실의 그 정보화 부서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서면 회의록은 아까 업무보고 5페이지에서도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의사국에서 서면 회의록은 작성, 편집, 발간하고 있고요. 영상회의록은 기조실에서 국회 입법 정보화 업무 추진 기획 및 지원 업무의 하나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영상회의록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내부 지침이나 관련 규정을 혹시 갖고 계십니까?
아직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네.
예. 서면 회의록의 경우에는 국회 회의록 발간 보존 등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영상 회의록도 여기에 준해서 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 관리 시스템 절차를 보면 별도의 내부 규정을 갖고 계셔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2012년 국정감사 당시에 보건복지위 국정감사를 내부와 외부에서 실시했습니다. 내부 국정감사의 경우에는 영상회의록이 전부 탑재되었지만은 외부 회의록은 보건복지위뿐만 아니라 전체 상임위의 국정감사가 영상에 탑재된 것을 조사해 보니까 44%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이 바람직한 일이라고 보십니까?
아, 개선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알고 계셨습니까?
<laughs> 제가 미처 몰랐습니다.
예, 잘 모르셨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것을 지적을 하는 것은 영상회의록이든 회의록이든 이건 국회의원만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건복지위에서 일하고 있지만 업무를 하다 보면 법제위 국정감사를 봐야 될 경우도 있고요. 안행위 국정감사 내용을 참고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타 상임위원들도 참고하셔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나아가서는 언론, 국민의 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정감사는 국민을 위한 것인데 이런 것이 탑재되지 않는다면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특히 PPT, 파워포인트, 영상 자료는 서면 회의록에 게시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 회의록의 중요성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써주시기 바라고요. 예, 또 하나,
네, 의원님 너무 좋은 지적 감사드리고요.
예.
반드시 그렇게 개선토록 하겠습니다. 네.
서면 회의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정감사 때 서면 회의록이 적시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저 보건복지위 같은 경우는 짧게는 서면 회의록이 완성돼서 올라가기까지 56일 걸렸고요. 길게는 제가 통계를 내보니까 90일까지 걸렸습니다. 특히 제가 주목을 했던 것은 어떤 부처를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복지위에서 식품의약품 안전처 같은 경우는 국정감사에 여러 가지 문제가 지적이 됐습니다. 근데 서면회의록은 예산이 다 끝난 다음에 1월 중순에 게재가 됐고요.
네.
영상회의록은 아예 탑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국정감사에서 지적된 부분은 나중에 예산심의 때도 반영이 돼야 될 것인데 서면회의록도 1월 중순에야 게재가 되고 영상회의록은 아예 없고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사무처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무처와 기타 상임위와의 협력 관계가 연계가 잘 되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서면회의록과 영상회의록이 탑재되는 그 과정과 절차, 규정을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서면회의록 관리자가 3명으로 되어 있고요.
네.
영상회의록은 외부 정보 통신 시스템에 또 운영을 맡기고 실무자가 10명 정도로 되어 있는데 늦어지는 이유가 인력의 문제라면 인력 부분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예, 예.
네.
시간이 40초인데요. 그 입법조사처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입법조사처의 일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어서 사실 적시에 그 답변을 주시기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질의를 좀 드렸으면 하지만 특별히 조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외 사례 전담 입법조사원을 확충하기 위해서 기재부에 예산을 요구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네, 됐어요.
그리고 또 해외 인력을 활용하기 위해서 해외 도서관과의 교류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실제 해외 사례를 조사하다 보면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문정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장하나 의원님.